안녕하세요, 니다입니다. 오늘은 린네의 생물분류체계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림을 보면 옷장의 옷들이 뒤죽박죽 섞여 있는데 이 옷들을 비슷한 것끼리 묶어서 잘 정리해 놓으면 참 편리하겠죠. 이처럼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백만 종의 생물들을 비슷한 형질끼리 묶어 분류해 놓은 것이 바로 생물분류체계입니다. 스웨덴의 생물학자 린네는 생물 분류학의 기초를 놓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여 현대 식물학의 시조로 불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린네가 제안한 생물 분류 체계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생물들을 분류하기 위해서는 많은 생물들이 가지고 있는 큰 특징들로부터 그 생물만이 가지고 있는 작은 특징들로 범위를 좁혀가며 분류를 하면 됩니다. 현재 우리는 생물들의 여러 형질을 기준으로 가장 작은 단위인 종부터 가장 큰 단위인 계까지 종속 과목 강문계의 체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생물 분류의 가장 큰 단위인 계는 동물계, 식물계, 균계, 원생생물계, 원핵생물계 이렇게 총 다섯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버섯과 곰팡이는 균계에 속하고 원생생물계는 미역, 아메바, 그리고 원핵생물계에는 대장균, 폐렴균 같은 세균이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가지 계가 점점 더 세분화되면서 수많은 종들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같은 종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자손의 번식 능력이 있는지 여부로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말과 당나귀는 서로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이 둘 사이에서 태어난 노새는 새끼를 낳을 수 없습니다. 이럴 경우 같은 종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자와 호랑이 사이에서 태어난 라이거 역시 자손 번식 능력이 없기 때문에 호랑이와 사자도 같은 종이 아닌 것이 됩니다. 한편 포메라니안과 토이푸들 사이에서 태어난 포메푸는 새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처럼 자손 번식 능력이 있는 새끼를 낳을 수 있으면 같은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해를 돕기 위하여 동물계에 속하는 호랑이를 이 생물 분류 체계에 따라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속 일곱 가지 생물들은 움직일 수 있고 먹이를 섭취하여 영양분을 얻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물들을 묶어서 우리는 동물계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개미를 제외한 여섯 동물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모두 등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등뼈를 가진 동물들을 척삭동물이라고 부르고 등뼈가 없는 동물 중 개미, 게, 가재, 새우, 나비, 거미 같은 동물들을 절지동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것은 두 번째 분류 단계인 문에 속하기 때문에 척삭동물문, 절지동물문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뱀을 제외한 다섯 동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뱀을 제외한 다섯 동물들은 젖을 먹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동물들을 세 번째 분류 단계인 강에서 포유강으로 부릅니다. 한편 뱀, 악어, 거북 등은 파충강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분류 단위는 목입니다. 남은 다섯 동물 중 인간을 제외한 네 동물들은 모두 육식을 하는 식육목입니다. 그리고 인간과 원숭이, 침팬지 등의 동물들은 영장목에 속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다섯 번째 분류 단위인 과인데요. 곰을 제외한 사자, 호랑이, 고양이는 모두 고양이과에 속하고 곰은 말 그대로 곰과에 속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분류 단위는 속입니다. 호랑이와 사자는 표범속에 속하고 고양이는 고양이속에 속합니다. 그리고 남은 사자와 호랑이를 마지막 분류 단계인 종에서 사자종과 호랑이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호랑이는 동물계, 척삭동물문, 포유동물강, 식육목, 호랑이과, 표범속, 호랑이가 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지요? 호랑이 이외의 생물 분류체계 예시를 좀 더 살펴볼까요? 호랑나비는 동물계, 절지동물문, 곤충강, 나비목, 호랑나비과, 호랑나비속, 호랑나비종이 되고, 구렁이는 동물계, 척삭동물문, 파충강, 뱀목, 뱀과, 구렁이속, 구렁이종이 됩니다. 그리고 은행나무는 식물계, 은행나무문, 은행나무강, 은행나무목, 은행나무과, 은행나무속, 은행나무종이 되는데 모든 단계에 은행나무가 들어있다는 것이 참 신기하죠? 이렇게 형제자매 하나 없이 홀로 그 위엄을 자랑하는 은행나무는 놀랍게도 삼억 년 전 공룡이 등장하기도 전인 고생대 무렵 등장한 식물이랍니다. 현재 은행나무는 전 세계적으로 단 한 종만 남아있어 멸종 위기종이 되었다고 하니 앞으로 살아있는 화석식물 은행나무를 더 소중히 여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니다는 동물계, 척삭동물문, 포유강, 영장목, 사람과, 사람속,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린네의 생물분류체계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 이해가 잘 되셨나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이 생물분류체계에 대하여 공부를 하시다 보면 비슷하게 생겼지만 알고 보면 전혀 다른 동물들도 많이 발견하게 되실 텐데 이 코뿔소가 바로 그 예랍니다. 나 코뿔소가 말이랑 친척인 거 몰랐징?
너희들이 그렇게나 멋지다고 환호하던 뿔 달린 말, 유니콘이 바로 나 코뿔소였다고. 하하, 정말 재미있죠? 우리 지구에는 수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고 특징들도 다양하기 때문에 생물 분류 체계를 공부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이렇게 새로운 생물들의 특징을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관심 있는 생물들이 어떻게 분류될 수 있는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니다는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 꾹꾹, 좋아요 꿀꿀. 또 만나요!